이십오 년 이월 삼 주차 나도 기획자랑 렉카뉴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질문. 상단 경험치 일 일 제한을 올려주세요. 기획팀장의 답변입니다. 검토 중임. 자, 두 번째 질문. 상단명 변경 가능하게 해주세요. 기획팀장의 답변입니다. 시스템상 상단명 변경 시 서버 점검이 진행되어야 하는 문제가 있어 상단명 변경 기능 추가를 보류한 상태입니다. 자, 세 번째 질문. 다클라 사냥 무적몹 해결 좀. 기획팀장의 답변입니다. 소환물과 관련된 파티 동기화 오류는 일부 개선되어 현재 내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나도 기획자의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이 됐고요. 자, 그래서 나도 기획자 어, 짧고 간결하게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렉카뉴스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내가 겪은 육십사 비트 이후 반전사 관련 버그 목록. 차돌 된찌님이 올려주신 게시글이고요. 여러가지 버그들을 이렇게 정리해서 올려주셨는데, 일부 화석성 몬스터 평타 투사체 속도. 자, 이렇게 공격 속도가 느린 몹들이 이렇게 평타를 마구마구 치면 투사체가 개 많아지는데, 이렇게 되면 이게 컴터가, 거상 클라가 이걸 못 견디고 펑 터져버린다. 평타 투사체 속도가 너무 느려 많이 쌓이면 렉 유발 및 낮은 확률로 튕김. 어, 요런, 요런 또 갓버그가, 어, 우리는 잘 모르는, 어, 이런 버그가 있다. 근데 투사체가 진짜 많긴 많네요. 개같이 많네. 속도가 엄청 느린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어린 수인 무적 버그. 이유는 모르겠고 삼 클라로 돌렸을 때 두 개의 클라는 정상인데 하나의 어린 수인이 무적이 돼가지고 얘가 죽질 않더라. 이게 꼭 그 건달바에서 소환몹들 있잖아. 그런 애들, 어, 그런 애들만 있는 버그가 아니고 이런 어린 수인같이 소환몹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냥 다클라로 사냥을 하면 이렇게 무적 버그가 있다, 어, 생겼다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신공 사거리 반토막 너프가 됐다. 어, 요 보시면은 예전에 삼십이 비트에서는 옛날 영상에서는 이렇게 사거리가 굉장히 긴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게 Y축인데도 이렇게 길면 진짜 개긴 거거든요. Y축은 원래 좀 짧은데 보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렇게 긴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게 육십사 비트로 와서는 여기서, 어, 본캐가 여기서 여기를 쏘고 있죠. 뭐 이 정도면 거의 어, 뒤에서 주몽 평타랑 수호공수 평타가 날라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게 이제 주몽은 그러니까 안 보이는 거야. 예, 주몽은 지금, 그러니까 주몽은 한 이쯤에 있는 거지. 이쯤. 한 이쯤이나? 이쯤에 있는 거죠. 어, 본진이 여기 있, 있을 거니까. 그래서 저기서 쏘고 있는데 신공은 이 코앞까지 걸어와서 평타를 쏜다. 스킬 사거리가 얼마나 짧아진 거야? 이건 거의 반토막 이상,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인 것 같은데. 이렇게 짧아 근데? 말이 안 돼. 왜 이렇게 짧아?
그래서 굉장히 이제 짧은 범위를 보여주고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공속 및 버벅임, 서총총이 바정 및 소부 오의 영향을 안 받는 것 같음 이라고 했는데, 이게 아마 원래 적용이 됐었거든요. 초반에 분명 적용이 됐다가 중간에 무슨 패치를 했어. 패치를 했는데 그 패치 이후부터 이게 적용이 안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뭐지? 저도 그때 카바사 잡고 있었는데 공속이 개느려져가지고 귀탄이 안 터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뭐야 왜 이래 했는데 제가 이거 직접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해봤는데 바정이랑 소부 오의 공격 속도 증가 효과를 실제로 안 받더라고. 어, 실제로 안 받아가지고 공속이 개느려요. 어, 그리고 뭐 갖가지 오류 코드 <laughs> 종류별로 다 찍어 오셨네. 어, 뭐가 이렇게 많냐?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버그들이 오류 코드도 이렇게 있고 해가지고 뭐가 많다. 어, 뭐 늘 있는, 어, 버그 얘기였고요. 버그 육십사 비트 패치 이후에 렉카뉴스를 할 때마다 매 주마다 저런 버그들 얘기를 한 번씩 해왔는데, 어, 이번 주도 빠지지 않고 등장을 하셨다. 그 다음에 이번에 어? 누가 글 삭제했네? 이거 왜 삭제했지? 단군 서버에서 상단 하나가 터졌는데 이거는 또 왜 삭제를 했나 모르겠네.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내용이었는데 내용만 제가 아는 만큼만 좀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글 자체가 삭제, 원본 글은 삭제를 했네요. 첫 번째로 상단에서 상단에 모 유저가 있었어. 이 유저를 A라고 할게요. 이 사람이 아이템이 전팩이 사라진 거야. 주막에 있던 전팩이 사라짐. 그래서 어? 왜 사라졌지? 문의를 했는데 상단 대방이 빼간 거야. 대방이 템을 어떻게 빼나요? 이게 어떻게 빼갔냐면 대방이 그 상단원한테 너 사마귀 존에서 잠수를 너무 오래 탄다고 이렇게 항의가 들어왔어. 나한테 디엠으로 아이디 비번 좀 보내주면 내가 챙겨줄게. 이렇게 계정을 꺼줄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이거 들어가서 전팩을 쏙 빼먹은 거지. 전팩을 빼먹고 이제 계정을 꺼주신 거지. 그러니까 계정 꺼주는 비용으로 전팩을 받으신 거지. 아, 돈을 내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이제 며칠 뒤에 어? 전팩 먹으려고 주막을 봤는데 전팩이 안 계셔. 그래가지고 어? 전팩님 어디 가셨지? 에이케이 문의를 했어요. 제가 혹시 이걸 뭐 땅바닥에 버렸나요? 술 먹고 상제를 했나? 궁금해서 문의를 했는데 아, 그거는 느그 대박님한테 가셨는데요? 하고 이렇게 답변이 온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된 거지. 그래가지고 어? 했는데 대박님한테 물어보니까 아, 뭐 대박 말로는 아, 내가 그거 내가 대, 그 전팩이 급해가지고 내가 그 좀 잠깐 쓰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내가 깜빡했네 뭐 이렇게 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야. 근데 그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상단원 A가 있고 아마 친구로 보이는 B님이 이거를 듣고 개빡쳐서 상탈하고 나 공투 박는다 선언을 한 거지. 그래가지고 상단을 터트려 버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상단이 해체가 됐음. 그래서 상단이 해체가 됐어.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공투 박는다, 개빡치네, 나 공투함 하고 상단이 그날 바로 해체가 됐어. 근데 이제 또 그 이후에 또 다른 제보가 더 왔는데 이 상단이 A 상단 대방이었어. 근데 A 상단 전에 B 상단에 있었는데 거기서 정치질을 하고 몇몇의 상단원들이랑 나와서 창설한 상단이 이제 A 상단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B 상단 대방님한테도 뭐 연락이 와가지고 얘기를 들어봤는데 이 사람이 하는 짓이 그냥 평상시도 개 꼬름했다. 어, 그래가지고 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지고 정치질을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뭐 상단에서 친한 듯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나온 곳이 그, 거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근데 또 그 웃긴 게 파거에 그래서 글이 올라왔어. 원본 글이 올라왔는데 이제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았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제삼자가 말하는 건 뭐 오해의 여지가 있을 수 있다. 글 쓴 사람도 뭐 당사자가 아니지 않냐. 그래서 뭐 이거는 뭐 객관적으로 봐야 된다. 뭐 이렇게 댓글을 달았거든요. 근데 나는 단군 서브 아님, 난 뭐 그 뭐야 현무 서버 엑스엑스임 해서 또 <laughs> 다른 분이 현무 서버를 들어가서 이 닉네임을 캐릭터를 생성을 해봤는데 생성이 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은 현무 서버가 아니었던 거지. 이렇게 채팅 댓글을 단 사람은. 그래서 추적을 해보니까 저 자칭 현무 서버 씨는 사실 A 대방이었던 거임. 쉽지가 않은데 어 그렇게 됐었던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근데 현재로선 모든 관련된 게시글이 다 삭제돼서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뭐 당사자끼리 협의가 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봤던 건 여기까지였고, 그래서 A 대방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이거는 니들이 날조한 거다. 한쪽의 이야기만 들은 거라서 이거는 뭐, 뭐 말도 안 된다. 내 쪽 이야기도 들어봐야 되지 않냐. 내 쪽 이야기도 뭐 자료 정리해서 어, 올리겠다. 파거에 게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다음 주쯤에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서 다음 주쯤에는 이제 반대편 쪽의 입장 얘기를 들어보려고 했는데 어, 이번 주에 오늘 보니까 글이 다 삭제가 돼서 뭐 아마 흐지부지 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아, 우리 유튜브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다들 보셨을 겁니다. 오늘 있었던 그 인터뷰 내용인데, 뿌호 폭풍 전야인 것 같다. 카카오 백상의 소속 아님 풀투 박혔는데 물음표 물음표. 캘커타, 어, 캘커타가 이제 백상의 소속의 그 카카오, 어, 상단의 성이었는데 여기에 커묘님이 이제 투자를 박은 거죠. 근데 커묘님도 백상의 소속이야. 그래가지고 뿌호가 지금 폭풍 전야인 것 같다. 어, 한, 한바탕 뭐가 크게 일어날 것 같다 라고 됐는데, 현재 카카오 상단은 이제 투자금을 회수를 해서 상, 상단이 해체가 됐고, 김효님이 아니군요. 커묘님이 그 상단 자리를 먹었어요. 현재 이렇게 먹은 상황인데, 그 다음에 이제 요 카바차 오토 얘기도 또, 또 잠깐 또 보여드려야 되는데, 카바차 오토, 어, 로다 사랑해님이 적어주신 게시글인데요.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칠일에 불법 프로그램, 불법 프로그램 탐지라는 이름으로 백호 서버의 여땡레라는 닉네임이 정지가 됐어요. 근데 이게 본인이래요. 그래서 이게 왜 정지가 됐냐? 어, 이제 로지텍, 지허브 뭐 이런 스크립트 사용을 해서 칠 일 정지가 됐다. 그래서 이제 정지가 됐는데 아마 이제 뭐 붙일마 이런 걸 사용을 해서 게임, 게임을 한 게 아니냐라는 거죠. 어, 이제 본인이 운영자한테 소환도 됐는데, 어, 본인은 이제 오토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시면 카바차 몹이 떠있죠. 근데 오토면 이걸 이제 서칭을 해가지고 누르기 때문에 오토였으면은 이런 걸로 제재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신고가 많이 접수되어서 알고 계시겠지만, 어, 아, 그니깐요, 제가 무슨 오토예요 라고 본인은 오토가 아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게 본인이 하는 게임 환경인데, 어, 여드레라는 닉네임 사용 중에 매마 사용으로 인해 불법 프로그램 탐지 칠 일, 그 이후 사냥 시 운영자 측 소환 두 번 정도 했습니다 라고 본인은 오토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지. 근데 오토를 쓴 게 아니고 컴퓨터를 세 대를 돌리고 계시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컴퓨터 한 대, 여기 컴퓨터 한 대, 여기 노트북 한 대를 사용을 해서 컴퓨터를 하고 계신데, 일반적으로 여기 삼 클라를 쓴다고 하면 굳이 컴퓨터를 두 대를 쓸 필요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클라 세 개가 컴퓨터 하나에서 돌아가니까요. 굳이 일 클라 나누고 이 클라 나누고 삼 클라 나눌 필요가 없잖아. 나눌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돌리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이제 좌표 매크로를 사용을 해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붙일마 이런 걸 사용을 하셔가지고 요거를 사냥을 한다라는 거지. 좌표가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 띄워놓고 Alt tab 하면서 쓰면 여기 마우스 하나, 여기 마우스 하나, 여기 마우스 하나인 거잖아요. 그래서 삼, 이걸 다 돌릴 수가 있어. 어, 다 돌릴 수가 있고 본인이 사냥을 할 때는 이제 그걸 하는 거지. 이게 직접 눈으로 보고 조털레타가 떴다 그러면 모니터링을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렇게 해서 이제 어쨌든 간에 에이케이 피셜로는 이분이 오토가 아니래요. 오토가 아니라고 확정이 났기 때문에 일단 아닌 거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닌데, 그런데 또 이제 좀 그냥 넘어갈 수가 조금 힘든 부분이, 그냥 넘어가기 힘든 부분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작두 타는 연이라고 해서 이분이 카페 스텝이셔. 카페 스텝이신데 예전에 쓰던 네이버 아이디를 이천이십 년 회원님의 예전 쓰시던 아이디를 이천이십 년도 지존오토 관련 판매 구매 해당 카페 활동 내역으로 영구 탈퇴시킨 내용이 조회되십니다. 저는 구매한 적도 없고 판매한 적도 없어요. 그때 당시 오토 사건 때문에 어그로로 글을 올렸는데 누가 그거를 캡처해서 신고 넣은 거고요. 제가 그 이후에 쪽지로 해명까지 했지만 영정이 안 풀린 건 팩트예요. 따라서 해당 아이디도 부계정 활동으로 확인되어 영구 탈퇴 처리합니다. 어, 해명은 따로 받은 것이 없고 따로 해명하실 필요 없이 저 기준에만 영구 탈퇴 처리한 것입니다. 메일로 왜 정지당했냐고만 오신 걸 확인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해명을 한 적은 없다. 해명한 적은 없고 왜 정지당했냐고 메일로만 왔다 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지존오토라고 해가지고 거상이 이걸로 시끌시끌 했었죠. 어, 지존오토라는 것 때문에 파거에 가가지고 지존오토 검사해가지고 이 사람 아이디 들, 들고 와가지고 파거에도 가입한 거 맞나? 비교해보고 이 새끼 오토 쓰네? 해가지고 막 그런 식으로 잡아서 수사를 해가지고 탈퇴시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몇 월 유월 오일까지 사백오십 명 영구 탈퇴 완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회원들을 잡아가지고 죽이고 있었는데 그 중 한 명이 이 캐릭터에 걸렸다. 근데 본인에는 아, 나는 오토 쓴 게 아니고 이때 당시에 오토 쓰는 애들이 뭐 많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를 비꼬아서 뭐 얘기를 한 거다. 해당 글이 안 남아있어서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뭐 본인 피셜에 의하면 그렇대. 어, 그래서 뭐 그걸 이제 비꼬아서 얘기를 한 거지 실제로 쓴 게 아니다. 어, 뭐라고 얘기를 이렇게 했어요. 어쨌든 간에 계정은 탈퇴가 됐습니다. 어, 파거에서 탈퇴가 돼가지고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거는 뭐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다르겠죠. 실제로 오토를 쓴 걸 수도 있고 오토를 쓴 걸 못 찾은 걸 수도 있고 오토 같은 성능의 매크로마우스를 쓴 걸 수도 있고 그래서 모르겠어. 근데 에이케이 오피셜 기준으로는 오토가 아니다 라고 판결을 냈습니다. 저렇게 됐었고, 자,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이제, 어, 또 파거에서 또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냐. 저도 캐시 그만하겠습니다. 아, 저 무과금 하겠습니다. 어, 주작 삼식이 삼촌. 어, 사람들 스펙 따라잡으려고 한 삼, 사천만 원 쓴 것 같은데 다른 분들에 비하면 크지 않을 수도 있지만 캐시는 그만하겠습니다. 스펙도 사실 더 올릴 것도 없고 오토 해결 전까진 그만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총 캐시 충전 금액 알려주세요. 해당 아이디 땡땡땡의 현재까지 충전 금액은 육천칠십일만 사천 원입니다. 육천만 원. 와. 자, 그 다음에 저도 노현질 동참하겠습니다. 눈여운. 최근 삼백 정도 했고 곧 천, 어, 천만 원쯤 될 것 같은데 아쉽네요. 오토에 대한 대처도 미흡하고 버그는 터지고 머리 빠진 흑우라 게임은 못 접겠지만 앞으로 현질 없이 저도 소액이지만 동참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결제 인증. 저도 캐시는 이제 못 넣겠네요. 쇼.
해당 아이디의 충전 금액은 구백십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캐시 충전해봤자 결국은 오토들 때문에 의미도 없으니까 에이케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앞으로 거상 현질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제대로 현타 오네요. 저도 이제 캐시 안 하렵니다. 에오르님의 게시글이고요. 대충 계산해보니 팔백 장 정도 했는데 오토 잡기 전까지는 이제 충전 없습니다. 라고 해서 또 과금 한 내용. 어. 대가리 깨진 흑우라 접지는 못하겠지만 현질을 안 하렵니다. 공진님의 게시글이고요. 대충 보니 한 천 장쯤 되겠네요. 이때까지 오토 새끼들 지전 불려다 줄 캐시템 사다 바친 것 같아서 현타 존나 들긴 하는데 대가리 깨진 흑우다 보니까 접지는 못하고 이제 현질은 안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더 이상 과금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오토는 잡을 생각이 없고 필드에 오토 다클라가 오십 개씩 돌아다니는데 저도 오토 찾아서 쌀먹이나 하겠네요. 삼천만 원 넘게 질렀는데 그냥 다 팔고 저도 방치형 게임 마냥 오토만 돌리고 쌀먹이나 하겠어요. 이제 이 게임은 과금할 가치가 없는 것 같네요. 파파파티님의 게시글이고요. 삼 년 동안 삼천만 원 넘게 지른 게 아깝네요. 라고 이렇게 파거에 과금을 내가 좀 많이 했는데 무과금 선언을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아까 봤었던 나도기획자에서 과금 중단 선언이 보이는데 저도 동참합니다 라고 이렇게 추천 오십사, 게임이 오토 천국입니다. 캐시 그만 질러주세요. 추천인 삼십구. 이렇게 해서 새벽 시간에 왕무 신성곡에서 전투력 구십만 백만 따리들이 스물네 시간 돌아갑니다. 더 웃긴 건 뭔 줄 아세요? 서로 인사하고 언제 퇴근하냐고 물어보는 것까지 봤어요. 자기네 작업장은 열두 시 퇴근이고 다른 놈은 이십사 시간 돌려도 된다고 서로 말하는 것까지 봤다고요. 크크. 마지막으로 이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건 진짜 웃기더라. 이거 <laughs> 최근에 생긴 버그던데 보시면은 그게 없더라고요. 저잣거리가 없더라고요. 저잣거리뿐만 아니라 몇몇, 몇몇이 아니고 거의 대부분의 그게 사라졌죠. 이 대부분의 이 뭐야 특수지형들이 다 사라졌어. 저잣거리도 사라졌고, 그 다음에 여기 이지치산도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귀고성 하나만 있고 나머지 다 날라갔죠. 그래서 요것도 어 이게 실제로 이제 보시면 저잣거리가 원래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 원래 여기잖아. 여기 저잣거리가 원래 이렇게 뭐 있잖아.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없어졌죠. 저잣거리가. 어디 갔냐고. 여기 원래 있어야 되는데 어디 갔냐고. 어? 그래서 이런 저잣거리가 증발해버리는 버그도 있었다. 어, 진짜 너무 웃기더라. 저거 처음에 봤을 때. 아, 이것도 사실 이거는 사실 붙일마 아까 영상 보여드릴 때 이걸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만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월 십칠일 월요일이야. 오후 여덟 시가 되면 주작 서버는 채집 클라들이 튕깁니다. 팔백이십오 명이 지금 대결에 찍혀있는데 팔백이십오죠? 근데 자, 팔백이십오에서 삼백칠십오로 일단 한 번 드랍이 됐어요. 채집클라들이 다 튕긴 겁니다. 그래서 일단 사백오십 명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조금만 더 기다리면, 이, 이거는 영상을 못 찍었는데 같은 날이야. 같은 날 월요일에 일 분 뒤야. 일 분 뒤. 이게 이제 영영 분 십사 초고요. 그 다음에 일 분 뒤, 일 분 삼십 초 정도 뒤인데 이때 이 차 드랍이 한 번 더 있더라고. 이게 아마 눈으로 직접 보고 클라를 강종을 해서 그런 건지 뭐 이유는 모르겠어. 이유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끊겨서 한 일 분 있다가 한 번 더 빠지더라고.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한, 병, 한 번에 삼백칠십오에서 이백 명까지 한 번 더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번에 몇 명 빠진 거야? 육백 명, 사백오십에 백칠십오니까 육백이십오 명이 빠진 거죠. 채집클라로. 어, 채집클라로 한 번에 육백이십오가 빠졌다. 어, 대결이 보시면 백구십으로 지금 낮아져 있는 상황이죠. 어, 백구십으로. 그래서 채집클라가 한 육백 명 정도 주작 서버는 돌아오고 있다. 물론 채집클라를 돌린다고 해서 그게 전부 다 매크로 마우스를 써서 악용을 하는 유저는 아니긴 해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채집클라가 저만큼 많다. 어, 손으로 돌리든 뭐 붙임마로 돌리든. 그리고 주작 서버 새벽에 가보면 그 네임드들도 있어. 근데 이제 못 건드리는 거야. 뭐 서로 쉬쉬하는 건지 뭐 모르겠는데, 뭐 서로 이제 그냥 친구하자 해서 이제 안 건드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무슨 무슨 상단 뭐 깃발 달고 닉네임 채집 일, 채집 이, 채집 삼, 채집 사, 채집 오, 채집 육 이래가지고 돌리고 있는데 그런 건 또 아무런 터치를 안 한다? 예, 오늘 준비한, 어, 제가 조사해온 내용들은 여기서 끝이에요. 끝!